일기 가운데 새벽 기도에 나오신다고 또 어려움이 있었겠지만은 또 비가 오는 여정 가운데서 일정 가운데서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밤새 빗소리가 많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빗소리가, 야, 이 비가 좀 심상치 않게 오구나. 그래서 빗소리에 잠이 깨어서 그때부터 저는 걱정이 되는 겁니다. 밭 가장자리에 수로 공사를 한 지가 얼마 안 되어서 아직 풀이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비가 오게 되면 흙이 막 쓸려 내려가기 때문에 밤새 잠에서 깨우니까 빗소리 깨고 나니까 이러면 밭 언덕이 흙들이 전부 다 쓸려 내려가는데 다 무너지고 마는데 계속 여기에 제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밤중에, 그 밤중에 비 오는 밤중에 어찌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사람이 할 수 없으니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 제가 기도하고 그냥 맡기라고 그랬던 것, 맡기라고 했던 말했던 제가요, 저는 걱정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좀 웃기는 것 같은 생각. 어른들이 왜 자꾸 걱정하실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아지니까 걱정이 더 많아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음은 뻔한데 할 수 있는 일들이 점점 적어질 때 누구라도 그래 안 되는 것이 이상할 것 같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비가 오는 올해 마지막 주일 우리 교회 예배를 마치고 이후 척곡 교회의 116주년 기념 감사 예배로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도 순서를 맡았기 때문에 다녀오게 됐는데요. 그 예배에 오신 손님 가운데는 새문안 교회의 원로 장로인 서원석이라는 장로님도 오셨습니다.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세상에 우리 한국 교회의 태동의 산물 서경조, 서상륜, 이 한국 역사에 정말 한국 교회 역사의 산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분의 정손자 되는 그런 장로님이시죠. 말씀을 전해주신 역사신학자이신 임희국 교수님도 역사와 관련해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장로님의 축사 시간 역시 다른 어떤 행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다른 행사에서 했던 축사와는 달리 역사와 관련된 내용으로 축사를 가름했죠. 제가 교회사를 배우면서 말로만 들었던 인물의 정손자인 그 장로님을 만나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뛰었죠.
한국교회 태동의 산증인 증손자인 서장로님과 그리고 척곡교회 116주년의 어떤 역사의 태동의 주인공 중에 그 주인공 세 분 중에 한 분 김종숙 목사님의 증손녀 되시는 분이 예배에 반주를 하고 아주 뜻깊은 그런 기념 예배였죠. 여러분, 한국교회 또 이 교회 역사가 순탄하기만 하였다면 이 역사의 이야기가 가슴 뜨겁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숱한 어려움을 믿음으로 감당해 나갔기 때문에 그들의 이야기가 가슴 뜨겁게 들려온 것이죠. 동시에 우리 믿음의 역사도 이 어려운 과정들을 잘 견디고 나가면, 그리고 믿음을 지켜나갈 때에 우리의 이야기 또한 가슴 뜨거운 이야기로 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신약 성경 읽기에는 성경을 읽고 제가 계속 읽는 곳이 누가복음에만 집중을 하고 있죠. 누가복음에서만 계속 묵상글을 적게 되는데, 여기저기 여러 군데에서 보는 것보다 한 군데에서 계속 들여다보는 것이 오히려 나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누가복음을 보았다면 이번 올해 후반기에 이제 2회차 성경 읽기에서는 다른 복음서 위주로 또 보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제가 적는 글이 누가복음을 전공한 목사님들이 보면 우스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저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일하심과 또 그분들에게 일하심은 분명히 다를 것이죠. 제게 주시는 은혜로 새벽마다 일어나 성경을 펴들 때 제 안에 주시는 말씀이 다른 사람들과 같은 해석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유명한 사람의 해석이 옳은 것이 될 수 있고 은혜가 될 수도 있지만은 무명의 저 같은 사람에게 주시는 깨달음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므로 귀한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은 꼭 유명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모든 것은 전부 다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 누가복음 이 9장의 말씀을 몇 번 보았죠. 어제 주일도 누가복음 9장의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 역시 누가복음 이 9장에 머물러 있습니다. 물론 같은 9장이지만은 절수는 다르지요. 누가복음 9장은요, 전체적인 내용이 12 제자를 주님께서 내보내시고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그 다음에 유명한 베드로의 고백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수난당할 것이라는 것을 예고를 하시죠. 그리고 변화산 사건이 일어나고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하는 사건 등 많은 사건이 기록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내가 수난을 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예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9장의 사건은 특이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두 번 수난 당하실 것을 예고를 하시는 내용이죠. 자, 변화산 사건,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하는 사건, 수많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만은, 자, 여기에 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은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하는 그 내용과 그 다음에 주님께서 두 번째 내가 수난당할 것이라는 그런 내용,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누가 크냐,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이렇게 변론이 일어나는 이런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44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두 번째 수난을 이야기하실 때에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의해 넘겨지리라, 넘겨지게 되리라. 예수님은요, 갈릴리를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등 메시아로서의 권능을 행하셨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을 부활을 통해서 구원 사역을 완성시키시고 이렇게 나아가는데, 이제 그 부활을 통한 구원 사역을 앞두고 12 제자들이 자신의 메시아됨에 대해서 정확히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기도함을 통해 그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고 그의 메시아로서의 사역, 고난과 죽으심, 부활을 통해 이루어짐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제자들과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게 고난, 부활, 메시아로서의 그런 어떤 사역들 쭉 이야기합니다. 나아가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영광을 보여주며 또 이것을 확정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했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결론은 어떻게 되어가느냐? 제자들 가운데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지식적으로 알 뿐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가르침에 따라야 되는데 그 가르침을 따라 사는 일에는 도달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치 제가 목사가 된 지 20년이 넘어도 아는 것은 참 많은데 사는 것은 너무 안 되는 것하고 똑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37절부터 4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세 제자가 변화산에서 내려왔을 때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의 그 상황을, 귀신을 내쫓지 못함으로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아버지는 절규하고 있고 큰 무리들이 이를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상황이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 아닙니까? 자, 이 누가복음 9장 1절을 한번 보십시오. 1절에 우리 같이 읽읍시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그 뒤부터 똑똑하게 읽어봅시다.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여기에 1절 후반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분명히 주님께서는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귀신 들린 아이를 이렇게 할지를 못해가지고 이 아버지가 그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때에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아주 막 절규하듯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키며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이 상황들 참 제자들은 분명히 1절에 의하면 귀신을 내어 쫓을 권세를 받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능력은 물리적으로 주어져서 기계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능력의 원천 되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전인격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이 능력이 작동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능력이 나에게 있다면, 사람 자신에게 있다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하겠지요. 오늘날도 그런 거예요. 뭔가 오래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전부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할 때가, 저도 돌아서 보면 이건 내 머리로 하려고 할 때가 많구나. 이 내 자신의 능력으로 하려고 할 때가 많구나. 주님은 좀 계셔보세요. 주님 좀 가만히 계셔보세요. 제가 하는 거 다 네 쳐다보고만 있으세요. 그렇게 할 때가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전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주님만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책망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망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요 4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주님의 제자들이 분명히 1절 말씀에 의하면 능력을, 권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그렇게 책망을 하시죠. 자, 또 42절에 이 말씀에 보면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떨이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을 보면서도 놀랍게 여길 뿐 이 일을 예수님께서 메시아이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하는 권세가 있다, 이거하고는 연결을 시키지 못하고, 또 이미 예수님이 설명했던 메시아가 고난과 죽음을 통해 가지고 온전히 구원을 이룰 것이라는 사실도 연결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42절부터 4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보고 있으나 보지 못하고 듣고 있으나 듣지 못하는 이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렇게 깨달음에 이르지 못한 것은 그들이 여전히 주님을 따라가고는 있지만은 기존 세상의 패러다임에, 세상의 어떤 사고관에 갇혀서 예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역전의 복음을 이들이 피부 속으로 완전히 침투되어 가지고 그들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지배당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중요한 두 번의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관한 기록이 있는 누가복음 9장에서 제자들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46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자, 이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고난당할 것이라는 것을 예고를 두 번이나 하는데도 그 와중에 예수님이 오신 메시아로서의 오신 사역과 그 기능, 그런 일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며 변화산에서 또 이렇게 놀라운 이런 일들, 이런 것들을 다 보여주고 다 들려줘도 이 사람들은 보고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듣고 있어도 듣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그래서 보고 있어도 보지 못하고 듣고 있어도 듣지 못하니 누가 크냐? 여러분, 교회 와서 은혜를 못 받으면요, 교회 와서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높냐, 누가 더 일 많이 하냐, 누가 더 능력이 뭐 많으냐, 이런 이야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미 예수님 당시 사회 피라미드 구조에서 제일 무시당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어린아이 아닙니까? 그래서 47절에 보니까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떤 변론입니까? 누가 더 크냐? 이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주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자, 이 아이는 어쩌면 이 앞부분에 귀신 들렸다가 좀 전에 예수님에 의해서 나음을 입었던 아이일 수도 있다고 어떤 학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정말 이 세상에 가장 낮은 어린아이 하나가 이 어린아이 하나를 들어서 자기 곁에 세우시고 주님께서는 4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교회 생활 오래 해서 누가 큰 자라는 것, 성경이 내리는 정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제나 우리가 아는 것하고 사는 것은 너무 다르다는 겁니다. 누가 큰 자, 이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가장 크다 이야기하지만은요, 죽는 것이 사는 것이다 하지만은 죽으려고 합니까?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크다고 했지만은 가장 작아지려고 합니까? 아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메시아로 오신 예수가 만들어가는 역전의 복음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니까 산 아래에 있던 9명의 제자뿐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직접 목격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3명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 경험을 했던 3명 가운데 한 명인 요한은 자신들과 함께 있지 않은 어떤 사람이 귀신 내쫓는 것을 보고 금했다고, 오늘 이 49절에 보니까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이 사건을 보고 금했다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죠. 예수께서 직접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받은 제자들이 이것을 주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부족으로 그 능력을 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제자 그룹 밖에 있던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 권능과 능력을 행하고 있는 상황은 제자들을 부끄럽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교회의 역사 가운데서도 교회의 전통을 이어온다고 자부했던 주류 그룹 내에서도 믿음의 역사를 잃어버린 상황에서 주류 밖에 있는 가운데서 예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또 믿음의 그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던 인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정해놓은 테두리에 얽매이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이 역사의 주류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한국 교회 역사의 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든지 이 계시록에서 말하는 것이 촛대를 옮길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도 들어서 하나님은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믿음을 지켜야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내게 임할 것들을 빼앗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오늘도 소중히 간직하고 하나님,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역사 가운데 한 부분을 우리 뭐 교회 역사 척곡교회에 비하면 뭐 40년도 덜 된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교회도 이 역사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을 따라 약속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 나중에 우리 믿음의 후배들에게 우리들의 이야기가 가슴 벅찬 이야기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날 하루도요, 제자들의 이 어리석음을 우리가 답습하는, 그렇게 말씀을 직접 그 영광을 보여주고 그 기적을 보고도 야, 누가 더 크냐. 여러분, 우리도 이런 오류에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이 보여주는 것을 잘 보고 말씀이 들려주는 것을 잘 듣고 오늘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누가복음 9장에는 참 여러 사건이 있습니다. 12제자를 내보내주시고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은 사건들, 변화산 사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고 또 주님께서 수난당하실 것을 두 번이나 예고하시고, 그런데도 이 누가복음 9장의 결론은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이 누가 더 크냐, 또 변화산의 경험을 하고 또 함께하지 못했던 9명도 분명히 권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을 내쫓지 못해서 안절부절하는 이 모습들, 우리 주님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우리에게도 믿음이 없으면 오늘 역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로 불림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이미 주신 놀라운 권세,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메시아 되신 예수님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 이런 능력이 지속되어지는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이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새 힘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강건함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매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달려가도 곤비치 않겠다고 말씀에 약속하신 은혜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육의 약함의 문제가 여전히 발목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오늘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약속에 붙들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비가 오는 우전 가운데서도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더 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는